안녕하십니까, 강화도 이준모 부동산입니다. 오늘 제가 안내해드릴 매물은 너무나도 프라이빗한 현재 주택수에서 배제되는 제이종 근린생활 시설물입니다. 건축물이신데 황토주택입니다. 황토로 아주 이쁘게 건축물을 지금 경량 철골구조에 황토로 쫙 마감을 해 놓으신 오늘의 매물이시고요. 지금 제가 주변부터 보여드리고 있는데 오늘의 건축물 같은 경우는 주변에 민가들이 거의 없어요. 바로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한 채가 딱 있는 게 전부입니다. 그래서 뒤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아주 또 푸르른 또 임야가 이렇게 쫙 받쳐주고 있으면서 향도 남동향이에요. 남동향의 볕도 아주 잘 드는 오늘의 매물입니다. 지금 전면에 보이시는 게 오늘의 매물이신데 지금 황토로 이렇게 깔끔하게 마감을 해 놓으셨고요. 안에도 온통 다 친환경적인 자재인 황토로 이렇게 깔끔하게 마감을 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도 일월 달에 준공돼서 내부가 컨디션이 그렇게 나쁘지가 않아요. 내부 크게 뭐 손보실 거 없이 내부 컨디션이 우수하다고 보시면 되시고, 현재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본토지 면적이 삼백사십삼 제곱미터, 평으로 따졌을 때 약 백사 평이시고요. 이렇게 지금 마을도로, 현황도로를 통해서 이렇게 들어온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주변에는 온통 그냥 나지막한 임야가 이렇게 쫙 펼쳐져 있어서 아주 나만의 조용한 공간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해 드릴 만한 매물이고요. 오늘 매물 같은 경우는 저 위에 약간 단차가 있습니다. 임야를 절토해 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건축물을 지으셔서 위에 부분에서는 저 옆쪽으로 해서 또 해안도로랑 바닷가 조망도 가능하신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이렇게 좀 외지다 보니까 현재 상수도는 들어와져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하수를 사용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 난방 같은 경우는 엘피지 가스 난방입니다. 그리고 별도로 이 앞에 보시면은 이렇게 옹벽이 아주 튼튼하게 쳐져 있는데 이 앞에 부분도 그냥 구기, 내가 마음대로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공간은 어느 정도 또 단차가 있다 보니까 과실수 같은 거 심어 놓으시기에 딱 내 집 앞쪽으로 해서 내 건축물 앞쪽으로 해서 과실수 같은 거 딱 심어 놓으시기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주차는 한 대, 두 대 정도는 세우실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제 차가 뒤쪽으로 더 들어가면은 한 두 대 정도는 세우실 수 있고, 이렇게 지금 계단을 통해서 철제 계단을 통해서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딱 올라오게 되면은 앞쪽으로 해서 디딤석이라든가 잔디 공간을 이렇게 지금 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옆쪽에 보시면 측면 부분에 지금 정화조가 묻혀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 딱 위에서 내려다 보는 뷰가 아주 좋아요. 그리고 지금 저 멀리 지금 바닷가 조망이 아주 잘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 바로 이렇게 나지막한 또 임야가 쫙 펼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현장에 여기가 어딘지 말씀을 안 드린 것 같은데 강화군 교동면 봉소리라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교동도 안에 있는 아주 프라이빗한 공간에 있는 주택에서 배제되는 제이종 근린생활 건축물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바로 측면 부분 같은 경우도 보강토 공사를 이렇게 깔끔하게 지금 해 놓으신 모습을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뒤쪽에 참 임야가 바로 옆에 붙어 있습니다. 바로 뒤쪽이나 옆쪽으로 이렇게 딱 붙어 있는 게 아주 멋지고요. 지금 이렇게 지금 황토로 해서 마감을 아주 깔끔하게 지금 해 놓으셨어요. 그리고 건축물 같은 경우는 단층주택이에요. 단층주택으로 약 평으로 따졌을 때 팔십삼 점 칠 제곱미터, 평으로 따졌을 때 약 이십오 평이신데, 실질적으로 이 층에 보면은 또 별도의 아주 넓은 또 다락방 공간이 서비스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건축물 앞쪽에도 이렇게 아주 데크 공간을 아주 널찍하게 지금 해 놓으셨습니다. 널찍하게 해 놓으시고, 텃밭 공간은 이 옆에 부분을 좀 사용하면 될 것 같은데, 현재는 텃밭을 그렇게 크게 뭐 심혈을 기울여서 왔다 갔다 하시면서 쓰시다 보니까 텃밭 공간을 만들어 놓으시지 않으셨는데요. 여기 이렇게 잔디가 아주 넓은 잔디 공간이 있거든요. 이 공간을 좀 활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고, 어, 온통 측면 부분 그런 부분에는 이렇게 다 데크, 나무 데크를 이렇게 설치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현재 상수도가 안 들어오다 보니까 지하수 관정하고 바깥쪽에 우물가를 이렇게 해 놓으셨고요. 뒤쪽에도 여기도 이렇게 푸르른 또 이마가 쫙 펼쳐지면서 바로 앞에는 이렇게 황금 들녘, 황금 들녘하고 또 나지막한 또 임야뷰네요. 그래서 아주 프라이빗한 곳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해 드릴 만한 오늘의 매물이고요. 지금 방 두 개의 욕실 공간 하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현관을 기준으로 했을 때는 남동향이에요. 그리고 딱 들어오게 되면 좌측편하고 우측편에 이렇게 신발장 공간이 있습니다. 신발장 공간도 적지 않게 지금 되어 있고요. 지금 삼연동문을 쫙 열고 들어오면 좌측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현 소유자분께서도 세컨로 사용하시다 보니까 짐이 크게 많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거의 짐이 없는데 이 안에도 보시면은 그 시스템 창호도 지금 양쪽으로 이렇게 해 놓으시고 다 온통 황토입니다. 황토랑 위에는 편백나무 딱 해 놓으셔서 아주 딱 들어오시면은요, 아주 은은한 향이 나요. 그래서 방이 두 개가 있는데 방이 다 아주 큼지막하게 지금 이렇게 방 자체가 되어 있고요. 안에 바깥도 그렇지만 안에 내부 같은 경우도 이렇게 지금 다 황토로 이렇게 지금 마감을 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방 두 개가 아주 큼직하게 지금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지금 저는 거실 공간인데 거실 공간이 아주 넓어요. 지금 보시면은 거실하고 주방 공간을 이렇게 또 약간 조그맣게 이렇게 황토로 해서 이렇게 벽을 만들어 놓으셨는데 이 옆에 부분에는 뭐 식탁 같은 거 갖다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창호 자체를 워낙 창호가 주방 공간만 해도 세 개 정도 돼요. 그러다 보니까 아주 창문 열어 놓으시면은 개방감도 있으면서 환기도 잘 되고 또 채광도 잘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 전면부에서는 이렇게 아주 통창으로 아주 큼지막하게 지금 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조명 같은 경우도 빗살무늬 원목으로 해가지고 아주 이쁘게 지금 약간 운치 있게 옛스러움을 조금 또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템바보드 쪽에 보시면은 아트웰 공간에 그냥 지금 티비는 밑에 딱 놓으셨는데 이 옆에도 템바보드 같이 원목으로 이렇게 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그 티비 같은 것도 거실 때 큰 티비 같은 경우는 거실 공간이 이렇게 충분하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어, 방도 아주 큼지막해요. 두 개가 아주 크고 거실하고 이렇게 아주 주방 공간이 또 넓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욕실 공간은 하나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다 위에도 보시면요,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해가지고 양쪽으로 이렇게 지금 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양쪽으로 들어가실 수 있게끔 해 놓으시고, 여기가 지금 밑에 보시면요, 보일러실입니다. 보일러실 있고 현재는 세탁기는 갖다 놓으시지는 않으셨는데 이 공간이 세탁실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겸용으로. 그리고 안에 보시면은 욕실 공간 하나. 욕실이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근데 뭐 샤워하시거나 그냥 일 보시는 데는 충분한 사이즈고, 어, 욕실 공간도 보면 아주 천정도 아주 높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타일 같은 경우도 그냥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시고, 이렇게 양쪽으로 해서 욕실 공간 그리고 주방 공간, 그리고 이 층에 보시면요 별도의 공간이 아주 넓은 공간이 있거든요. 그냥 이 층 공간은 그냥 서비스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시는데 여기도 참 좋더라고요. 아주 다락방 공간을 아주 큼지막하게, 지금 현재 여기는 난방은 되지 않아요. 난방은 되지 않는데 장판으로 이렇게 지금 깔아 놓으시고 이렇게 편백나무로 깔끔하게 마감을 해 놓으셔서 이 공간이 아주 일 층 공간 못지않게 아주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여기서도 주무시나 봐요. 지금 창문도 지금 앞쪽으로 남동향으로 이렇게 해 놓으시고 이렇게 아주 넓은 또 이 층에 별도의 여기도 보시면은 지금 황토로 해가지고 판 나무 대시고 황토로 이렇게 또 칠을 해 놓으신 모습을 보실 수 있어서 아주 이 층 공간도 또 다양하게 또 활용을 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지금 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창호도 남동향으로 해서 아주 큼지막하게 지금 해 놓으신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오늘의 주택수에서 배제되는 제이종 근린 건축물 내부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오늘 안내해드린 주택수에서 배제되는 제이종 근린생활 건축물에 대한 마지막 브리핑을 해드리자면요, 거의 그냥 나홀로 산다 그런 종류의 오늘 건축물입니다. 그리고 경량 철골 구조인데 이렇게 벽돌로 깔끔하게 마감을 해 놓으셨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방 두 개의 욕실 공간 하나, 그리고 아주 넓은 거실하고 주방 공간이 있고, 건축 연면적은 약 이십오 평입니다. 면적은. 그리고 위에 부분에 별도의 이렇게 다락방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지금 주변에도 보시면 아주 푸르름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 오늘의 매물입니다. 그리고 오늘 매물은 현재 교동면 봉소리라는 곳에 위치해 있고요. 강화대교를 넘으시면 삼십 분 정도 소요되는 나만의 그냥 조용한 그냥 세컨라든가 아니시면 나만의 작업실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조용한 곳에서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해 드릴 만한 매물이고요. 오늘 매물의 매매 가격은 일억 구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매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